윤짬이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올해 산 물건 중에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는 물건이 뭔지 아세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올해 3월쯤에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바로바로 짜잔! 요 셀카봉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 6개월 정도 썼잖아요. 6개월 정도 거의 매일매일 얘로 셀카를 찍다 보니까 여기 보이세요? 버튼 부분이 좀 낡아서 떨어졌어요. 아무튼 이게 이제 너무 낡았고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요만해요, 길이가. 그래서 저는 좀 더 멀리 나갔으면 좋겠더라고요. 좀 더 긴 셀카봉을 한번 사볼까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글쎄 요즘은 이 셀카봉이랑 셀카 조명이 아예 이렇게 붙어서 나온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짜잔!
이바이 LED 미러 유선 리모컨 일체형 셀카봉!
제가 이걸 지시장에서 배송비까지 27,300원에 샀습니다. 얘는 4,000원에 샀단 말이에요. 그걸 따지면은 진짜 장난이 아니죠? 아, 근데 셀카 조명은 또 한 2만원 줬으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요걸 붙인 거나 요거나 비슷한 가격이긴 합니다. 이걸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뜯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와우! 짜잔! 오! 우와! 아, 이렇게 안을 볼 수도 있었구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휴. 꽤 무거워. 그리고 요런 케이블 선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선이 이래저래 좀 많네요. 이렇게 보니까. 그죠? 근데 이렇게 선을 끼워서 보관할 수 있게 이런 클립 같은 것도 제대로 돼 있고요. 와! 뭔가 오, 비싼 티가 좀 나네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핸드폰을 바꿨단 말이에요. 짜잔! 핑크색으로 바꿨단 말이죠. 이거는 이렇게 후면 카메라로도 찍을 수 있게 여기 거울이 달려있어요. 짱이죠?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여기가 조명인데요. 360도 회전을 합니다. 전면 카메라로 써도 후면 카메라로 써도 조명을 받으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우와! 버튼은 두 개예요. 찰칵 버튼하고 사진 찍는 버튼하고 여기 조명 버튼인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생긴 잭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갤럭시 충전기 같이 생긴 잭은 여기에 끼워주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늘어져요? 이렇게 오! 오! 오, 커진다! 아파! 아! 오!
제발, 제발, 제발 안 들어갑니다. <laughs> 이게 뭐예요? 다시 한번. 아! 우와! 갤럭시 S7 엣지까지 문제없이 들어갑니다. 셀카봉 길이도 한번 볼까요? 차차차차차차. 차차. 우와! 길다. 이제 무거워. 아! 핸드폰 다니까 엄청 무거워요. 낚시하는 사람 같다. <laughs> 이게 제가 원래 쓰던 셀카봉이고요. 이 밑에 거가 제가 이번에 새로 산 셀카봉인데, 와! 엄청 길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얘를 아마 충전을 해줘야 될 거예요. 충전식 내장 배터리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얘가 충전이 돼 있어야 이 플래시를 쓸 수 있는 건가 봐요. 2시간 충전하면 12시간 쓸 수 있고 대기시간은 72시간이래요. 나름 괜찮네요. 12시간 정도 쓸 수 있으면. 그럼 이제 우리 이 조명도 한번 켜봐요. 조명도 잘 켜질까요? 하나, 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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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단 조명, 3단 조명. 우와! 와, 나 이거 대박 잘 산 것 같은데? 이거 사진 한번 찍어보자, 이걸로. <laughs> 불 꺼주세요. 네, 불 껐고요. 1단. 하나, 둘. 2단. 3단. 오, 가까이서 찍으니까 밝아지는 게 확확 티가 나요. 아, 근데 찍힌 결과물을 보면 또 그렇게 티가 나는 것 같지가 않단 말이야. 지금 제가 촬영하느라고 방에 조명을 켜놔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조명 다 꺼보고 이걸로만 한번 찍어볼까요? 과연 방에 조명을 껐을 때 어떻게 될지. 우와, 이렇게 어둡습니다. 핸드폰 카메라 동영상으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3단 끈 거 1, 2, 3. 오, 확실히 밝아지는 거 알겠다, 그죠? 괜찮은데? 응? 응? 다시 빛이 돌아왔습니다. 조명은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뭐지? 조명 협찬을 좀 노리고 하는 것 같은데. 아, 후면도 한번 찍어볼까요? 맞아. 후면도 있었잖아요. 그냥 요거만 돌리면 되는 거죠. 요렇게. 그리고 이 거울을 보면서 찍는 건데, 짜잔! 거울에 비치는 내 모습을 보면서 찍는 거죠? 아, 어때요, 여러분? 저 잘 나오고 있어요? 알 수 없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찍히고 있나요, 여러분?
재밌다. 땅, 땅, 땅. 재밌네요, 아주. 아, 재밌네요. 재밌네요. 조명 셀카봉 잠깐 사용해본 거지만 제 소감은 조명이 3단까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어두운 실내에서는 뭐 1, 2단 뭐 요 정도로 놓고 쓰면 좋을 것 같고, 야외에서는 3단 이렇게 쨍하게 빛을 빡 받으면서 사진 딱 찍으면, 그죠? 응? 이렇게 나온 거 아니겠어? 그리고 플래시가 360도 회전을 해서 이 거울도 장착돼 있어가지고 더 화질 좋은 후면 카메라로도 거울을 보면서 찍을 수 있는 점, 이런 사소한 기능들이 점점 쓰면 쓸수록 괜찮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품게 하네요. 사실 셀카봉에 27,000원을 쓴다는 게 저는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확실히 이 마무리감이나 이런 게 좀 비싼 티가 나네요. 이런 그립감도 괜찮고 마무리감도 꽤 괜찮고, 근데 하나 좀 흠이 있다면 이 버튼의 그림이 지워져서 왔어요, 처음부터. 그리고 물론 핸드폰 무게겠지만 핸드폰을 장착하면 꽤 무거워져요. 핸드폰 장착하고 늘리면 늘릴수록 더 무거워지는 기분이 들어. 쫙. 셀카봉 치고 꽤 고급 셀카봉을 사기는 했지만 저는 만족했습니다. 만족! 이번 쇼핑 성공! 여러분이라면 이 조명 셀카봉 27,300원에 사시겠어요? 저는 샀는데. <laughs> 제가 이번에 셀카봉이랑 핸드폰도 장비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 앞으로도 셀카 영상 많이 찍어서 올릴게요, 여러분. 그럼 오늘 윤짬이TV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 부탁해요. 제가 다음에 또 재미난 물건 사면 가지고 올게요. 안녕!